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8월에 좀 부침을 겪기 전까지는 뭐 폰세와 더불어서 신인왕과 MVP를 동시에 노릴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을 정도였고요.
자, 뭐 올 시즌 소위 중고 신인들도 많이 또 등장을 했고,
걷어 올렸어요. 좌측합니다. 안현민의 타구 또 한 번 넘어갑니다. 2025 KBO 리그 최고의 발견, 괴물 안현민의 괴력 또다시 오늘 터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흐름이 좋지 않았는데 이강철 감독이 어제 경기 전에 기존에 네가 했던 결정력을 보여줘라. 쉽게 얘기해서 쉽게 접근을 하자. 그런 피드백 이후에 어제 오늘 인상 깊은 홈런을 칩니다.
22살의 안현민이 다시 한번 이곳 수원을 완전히 뒤흔들고 있습니다.
자, 정말 영리한 스타급 선수의 발견입니다.
최원태가 내려갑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수원 KT 위즈 파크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를 만든 것은 역시 오늘도 안현민 선수.
자, 이런 결과물은 뭐 힘만 좋다고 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최원태 선수의 레퍼토리도 어느 정도 설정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결정력도 동반이 돼야 자, 이런 결과물이 나오는데 정말 영리한 파워 히터를 발견한 KT 위즈입니다.
예, 두 경기 연속 홈런. 최근 10경기로 확대해보면 10경기 중에 4개 홈런을 때려냈습니다.